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밑바닥부터 만들면서 배우는 LLM, 네, 어느덧 마지막 시간이 됐네요. 칠 장의 내용을 정리하고 강의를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장은 지시를 따르도록 미세 튜닝하는 건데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지시를 따르도록 미세 튜닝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육 장에서는 분류를 위해서 모델을 미세 튜닝하는 방법을 보았고요. 그래서 어, 마지막 출력층을 이제 분류 클래스 개수만큼 뉴런을 가진 그 선형층으로 바꿔서 저희가 모델을 훈련했는데요. 이제 지시를 따르도록 미세 튜닝하는 것은 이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제 원본 모델을 사용해서 그대로 저희가 어떤 지시 dataset을 준비한 다음에 그 지시 dataset으로 모델을 미세 튜닝하는 과정을 이제 저희가 어, 배워볼 텐데요. 이 과정에 저희가 책의 마지막 부분인 네, 어, 미세 튜닝 삼 단계의 지시 미세 튜닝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가 ChatGPT나 제미나이나 클로드 같은 걸 쓸 때 사용하는 그런 입력 프롬프트에 따라서 모델이 적절한 작업을 수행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지시 미세 튜닝을 기반으로 그런 행동을 모델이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시 미세 튜닝 이외에 더 추가적인 미세 튜닝 고급 방법들이 있지만 이 책에서 이제 지시 미세 튜닝까지 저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에서는 지시 미세 튜닝을 위한 dataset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시문이 있고 거기에 대한 행동을 정의 따로 수행하는 결과 텍스트가 준비된 dataset이 있고요. 이런 지시 dataset을 사용해서 저희가 LLM을 미세 튜닝하고요. 그다음에 이런 지시 미세 튜닝된 LLM을 평가하는데, 이전에 스팸 같은 경우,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스팸 분류 같은 경우는 스팸인지 아닌지 출력 결과를 쉽게 레이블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모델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시 미세 튜닝된 LLM은 출력 결과가 텍스트거든요. 그래서 아, 과연 어, 사람이 보고, 일단 기계적으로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고, 사람이 일일이 보고 이 출력이 어, 지시를 다 따른 건지 그렇지 않은 건지 이렇게 평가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람이 일일이 확인하기가 딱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좀 힘들죠. 뭔가 자동화된 방식이 있지 않으면 어, 이런 결과를 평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인, 그리고 대표적으로 요즘 많이 사용하는 어, 다른 LLM을 사용해서 모델을 평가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더 고급 큰 모델을 사용해서 이 저희가 튜닝된 모델의 출력 결과를 어, 넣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지시를 잘 따르고 있는지를 판단하도록 점수를 매기도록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모델, 어, 미세 튜닝된 모델의 훈련 결과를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희가 뭐 Ollama나 이런 어, 그 다른 모델 서빙 도구를 사용하는데요. 여기 대해서는 저희가 코드 해설 강의에서 좀 설치하는 방법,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시 미세 튜닝은 저희가 육 장에서도 간단히 소개해 드렸지만 이렇게 어, 지시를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십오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꿔줘, 뭐 이런 거죠. 어떤 어, 그 프롬프트에 엘엘엠이 뭔가 수행할 작업에 대한 내용을 써줍니다. 그리고 뭐 브라이트에 대한 뭐 동의어나 이런 것들을 유사어를 써, 어, 찾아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대하는 응답을 생성하는 것이 엘엘엠의 목표고요. 이런 용도로 준비된 dataset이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어떤 특정 작업을 위해서 dataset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런 dataset을 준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노력이 들기 때문에 저희가 교육적 목적으로 dataset 자체를 만드는 것은 여기 책에서 다루지 않고 있고요. 이미 준비된 dataset을 사용해서 저희가 모델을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역시 삼 단계로 저희가 이 칠 장의 내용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일단 dataset 다운로드와 전처리 부분이 칠 장 이 절에서 있고요. 그 다음에 칠 장 삼 절에서 저희가 배치 데이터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칠 장 사 절에서 저희가 데이터 로드를 만들고요. 요건 저희가 계속 이 책 전반에 걸쳐서 PyTorch를 사용하기 때문에 데이터 다운로드하고 그 다음에 어 저희가 전 dataset으로 만들고 그다음에 배치 데이터로 구성하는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요. 음, 그 과정을 여기서 어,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단계에서 사전 훈련된 엘엘엠을 이제 로드하는데요. 저희가 GPT 모델 어, 클래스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OpenAI의 가중치를 로드했었죠. 육 장에서도 그랬고 오 장에서도 그랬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GPT 모델의 가중치를 로드하는 작업을 그대로 어, 동일하게 수행합니다. 이게 칠 장 오 절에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칠 장 육 절에서 이제 어, 사전 훈련된 가중치로 초기화된 모델을 지시 미세 튜닝을 직접 수행합니다. 그리고 모델을 훈련하면서 이제 손실을 출력하도록 저희가 하고 그래프도 그려보고 이런 작업들을 하는데 이 내용이 칠 장 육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칠 장 칠 절에서 이제 저희가 모델을 평가하는데요. 그게 이제 모델이 훈련이 끝난 모델을 통, 통해서 모델의 출력을 이제 잘 준비해 놓은 다음에 그 결과를 저희가 Ollama 같은, 그리고 Ollama에 있는 이제 뭐 Llama 같은 큰 엘엘엠을 사용해서 실제로 이 응답이 좋은지 아닌지 점수를 매겨줘 라고 이렇게 다른 더 큰 엘엘엠에게 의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모델을, 저희 미세 튜닝된 모델을 평가하는 방법을 칠 장 칠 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응답을 요 평가하는 과정을 칠 장 팔 절에서 마지막으로 다루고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예, 요 내용이 어, 칠 장에 있는 내용이고요. 이 과정들은 대부분 다 이제 코드 기반 위주이기 때문에 어, 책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고 또 이제 코드 해설 강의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드 해설 강의는 지금 인프, 인프런에 올라가 있고요. 음, 깃허브에 있는 코드뿐만 아니라 이제 이 원본 이 저자가 이 깃허브에 보너스 콘텐츠를 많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저희 책에서 밑바닥부터 엘엘엠을 만든 이 GPT-two 모델 외에도 라마나 뭐 큐엔이나 이런 최신 모델과 최신 아키텍처에 대한 보너스 콘텐츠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최신 동향에 대한 이런 내용도 저희가 인프런 이 강의에서 함께 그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강의, 어, 인프런 강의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동영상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나중에 더 좋은 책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